그거랑. 안돼 내 손가락.
그 소세지, 소스를 그러니까
아, 나 이거 몰라 기억나.
소세지랑 그거밖에 없어.
우리하고 같이 먹어야 돼.
그래도 맛있잖아. 어.
아니 저희 소스 없는데요.
그냥 이거나 먹어야겠다.
박은선.
하하. 봐봐, 저 주나.
아 박진선 조은선 똑같아.
꿀.
맛있는 거야.
혜일아, 너 시합 나가야 되는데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.
어, 싫어.
응, 없어. 꿀 맛있다.
지금 취업 시간이 아니야.
뭐 꿀이야? 이거.
지금 먹는 시간.
얘가 왜 넘어져 있어?
나도 나도 모르겠다 그것 때문에.
응, 몰랐어.
아.
이거 뭐야?
원장님,
야, 흔들고 들지 마 그거.
저 뭐야, 뭐.
관장님, 아빠가요 많이 애기 어린이 때는 그거 많이 먹어야지 좋은 거예요.
저 언제 떨어졌어? 형이 뜯어. 이건 딱 봐도 형이 일부러 흔들었다는 거 알아.
세빈 메가 찐우아.
관장님 사람 되면 안 돼.
형 콜라 한 잔만.
아니야, 형. 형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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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야,
뭐, 뭔게 뭐라고?
왜?
흔들었어, 형.
어릴 때는 많이 먹어야지 좋은 거예요.
이거 굴리면 되는데.
형, 저거 되는 순간 우리는 그거 터져 진짜 심각하게 흔들면.
너는 많이 먹어.
형 한 잔만.
나도 콜라.
아. Thank you요.
나도.
동혁이 형 나도.
준이야 식사는 집에서 집에서 식사는 어 식사는 집에서 하는 거야.
아이고.
동아야, 나, 나도 좀
네.
어.
얹어라. 나도 좀 따라줘라.
콜라
관장님 여기 식당 차려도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 식당이야 이 식당.
나도
백호 식당.
그다음에 나, 그다음에 무조건 나.
음, 나나나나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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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조용 형.
내가 한번 통째로 다 먹은.
나.